재장전! 화약 넣고, 어, 탄약 넣고, 어, 장전 완료! 어. 후. 준비됐지? Let's get it! 가봅시다. 일단 일단 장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자 여러분들, 어, 이 총은 일단 화승총이고요. 이렇게 쏘고 장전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한 발씩 들어가요. 이렇게. 네, 탄창이 없기 때문이죠. Let's go. 너무 배고프고 괴롭지만 오늘도 살아남아야겠어. 하지만 그나마 다행이야. 나에겐 이 화승총이 있으니 말이야. 적군이 만나면 정확히 가슴팍에 한 발 박아주면 되는 거야. 사람 되게 많아 보이게 생겼는데 생긴 게. 오! 폭소리가 들렸어. 기회야. 쫓고 쫓기는 게 우리 인생. 개만도 못한 것이 노비의 생. 오! 내, 내 삶은 날개가 부러진 새. 오... 잡았나? 아! 장전을 했다! 아! 재장전! 화약 넣고! 어, 탄약 넣고! 어, 장전 완료! 어. 나 한 발 빗맞았어. 침착하게 쐈어야 됐는데. 침착하게. 한 발 한 방이 중요해. 계속 무빙 무빙. 오! 이 녀석 현대식 무기를 들고 있어! 발사! 아! 재장전! 화약 넣고! 총알 넣고! 재장전! 살려줘! 아! 구독, 좋아요. 배가 고프다. 오늘은 꼭 부자가 될 거야. 침착하게 헤드샷. 헤드샷. 아! 오! 오! 화약 넣고 총알 넣고 재장전! 후후후후후. 도락스 회복하고.
아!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
으!
내 마른 두 입술 사이로 흐르는 기억의 숨소리 지우려 지우려 해봐도 가슴은 널 잊지 못한다.
맞았는데?
서러워 못해.
제대로 맞았어, 제대로.
다신 볼 수 없다 해도 어찌 너를 잊을까. 가슴을 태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
죽어! 아! 재장전!
내가.
아! 아! 죽었어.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